안녕하세요. 미국과 국제사회 바로알기 방송 마이클 심입니다. 좌파들이 장악해서 어린 학생들의 머리를 썩히고 있는 미국의 공교육에 철퇴를 가하는 법률이 각 주별로 속속 통과되고 있습니다. 자, 이 좌파 교육감과 좌파 교사들을 가장 효과적으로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은 아, 교육 예산을 틀어쥐고 어, 돈줄을 말리는 겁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 방법을 어, 각 주의 그 공화당 위주의 주지사와 주의회가 아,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사에서 보시듯이 Reynolds, Iowa will be funding students, not systems. 자, 이 사진에 보시는 분이 킴 레이놀즈 아이오와주 주지사인데 이분이 한 이야기를 그 헤드라인 기사로 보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아이오와주는 학생에게 직접 교육 예산을 학생 위주로 배정을 하지 학교 위주로 배정하지 않겠다라는 뜻입니다. 우선 오늘도 후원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이클 심 티비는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자율 구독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방법 중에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방법을 하나 선택하셔서 자율적으로 정하신 액수와 자율적으로 정하신 횟수로 어, 마이클 심 티비를 후원해 주시면 어, 영상을 계속 제작해 나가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이 기사 내용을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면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미국의 총 그 의무 교육 기간은 십삼 년입니다. 유치원인 kindergarten부터 어, 고등학교 졸업반인 그 미국식으로 십이 학년, 한국식으로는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총 십삼 년의 의무 교육 기간 동안에 정부가 책정해서 공립학교에다 주고 있는 예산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어떤 학부모가 나는 그 공교육을 믿을 수 없다. 아, 내 아이들은 아이 그 좌파 선생들이 머리를 썩히고 있는 어, 이러한 그 공교육에 에, 나는 내 자식들을 보내지 않겠다. 그래서 나는 어, 그 사립학교에 보내겠다. 또는 사립학교, 공립학교고 안 보내고 나는 어, 내 자식들을 집에서 홈스쿨링을 시키겠다라고 했을 때 공립학교에서 애들을 빼나오면 공립학교에 한 명당 책정하고 있는 학교 교육 예산을 그 부모에게 주겠다는 겁니다. 학교에다 주는 게 아니고. 쉽게 얘기해서 이런 이야기예요. 자, 우리가 미국에서 어, 집을 가지고 있으면은 주택 소유를 하면은 property tax를 냅니다. 이 property tax 나간 것에 육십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 사이가 평균 학교 교육 예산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큰 돈이 전부 다 케이 십이 교육에 쓰여지고 있는데 좌파가 공교육을 어, 그 장악을 하면서 엄청나게 그 좌파 사상을 아이들에게 그 indoctrinate, 그러니까 세뇌식으로 집어넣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우선 어 뭐 성이라는 것은 어 남성 여성이라는 게 뭐 따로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런 것을 주거나 부모님을 통해서 받는 게 아니다. 남성이나 여성은 내 멋대로 내 맘대로 바꿀 수 있는 것이다 라는 식으로 지금 어 좌파가 교육을 하고, 트랜스젠더가 매우 아름다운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또 씨알티 교육이라고 해서 피부가 까마면은 뭐 천사에 가깝고 피부가 하얘면 하얄수록 악마에 가깝다라는 식의 이런 그 미국형 그 다인종 어, 사회에 맞춤형인 그 공산주의 사상 같은 것을 불어넣고 하니까 많은 학부모들이 이것을 알고 나서 내가 왜 내 아이를 이런 그 공립학교에 보내서 머리를 썩히느냐 라고 하면서 학교에서 빼는 부모들이, 자식들을 빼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유가 좀 있으면은 사립학교에 보내고 안 그러면 홈스쿨링을 하고 하는데, 이제 이 아이오와주는 내년부터 이것을 실시하고 접수는 올 오월 삼십일일부터 어, 이에스에이라고 해서 Education Savings Account라고 해서 정부에 등록을 해서 이 어카운트를, 계좌를 오픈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로 돈을 주는 거예요. 물론 다 이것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느 정도 그 이 연 인컴이 어느 정도 이하가 돼야 되는 건데, 물론 뭐 주마다 다르고 어, 학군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것이 뭐 딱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니고 모든 분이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오와가 첫 번째 주가 아닙니다. 이미 이와 비슷한 법을 실행하고 있는 주가 상당히 많아요. 제가 알기로는 한 열 개 주 정도가 되고 있는 것으로 지금 알고 있는데, 이미 실시하고 있는 주를 제가 아는 주만 해도 유타주라든가 아, 또 플로리다주라든가 이런 주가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텍사스주도 지금 어, 법이 그 상원에서 통과가 됐고 하원에서도 통과가 된 거나 마찬가지인데, 지금 그 학생 학점, 그러니까 학점이 그 D 학점 이하로 어, 평균이 이 년 연속 이렇게 에, 그 받은 학생은 안 되는 걸로 이런 걸 지금 절충하지만, 요것만 이제 절충안이 끝나면 텍사스도 하원에서 지금 통과를 하면은 어, 그 그렉 애벗 주지사라고 매우 강력한 공화당 주지사이기 때문에 뭐 바로 사인할 것으로, 이렇게 되면 이제 텍사스도 큰 주인데 여기도 지금 통과될 것으로, 이렇게 되면 텍사스는 공립학교에서 학생을 빼서 사립학교로 보낸다거나 했을 때 학생 한 명당 팔천 불씩 이렇게 정부에서 보조를 받을 수 있는 이런 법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지금 어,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주에 이런 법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사시는 주에 Department of Education에 전화를 하거나 이메일을 하면 어, 이런 그 Education Savings Account, 물론 주마다 이름은 조금씩 다릅니다. 어떤 주는 Ed Choice, Education Choice 법이라고 그러고 어떤 주는 그냥 Education Savings Account라고 하고 이름은 다양한데 예, 주의 교육부에 전화를 하시거나 이메일을 보내셔서 이런 식으로 내가 내 자식을 공립학교에서 뺐을 때 학교가 그걸 보조할 수 있는 어, 그 법과 프로그램이 있는지, 그러니까 학생 한 명당 배정돼 있는 공립학교 예산을 부모에게 주는 법이 있는지를 여러분들도 아, 알아보셔서 이것을 어, 이용하시는 방법도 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많은 분들과 함께 마이클심 티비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